그 사이 도로로 시민들과 차가 지나다니는 모습이 조금은 위험해 보였습니다.
여기를 다 지금 먹거리 장터로 쓰고 있는 거 아니요. 요거 주차장, 여기 주차장, 여기 또 쌀 그 파는 그 행사장으로 쓰잖아, 주차장을.
먼저 경기도 한 지역에서 진행한 쌀 축제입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차가 어마어마하게 막힙니다. 우선 내려와서 지금 차도를 걷고 있는데 축제가 정확히 어디 위치에서 시작하는지를 잘 모르겠네요. 지금 이렇게 다 찻길에 주차가 다 돼 있는데 주차 시설이 조금은 협소하거나 좀 미흡하다. 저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차들 주차로 차는 많은데 공간이 좀 협소하다.
양쪽 갓길에 무수히 많은 자동차들이 주차되어 있고 그 사이 도로로 시민들과 차가 지나다니는 모습이 조금은 위험해 보였습니다.
지금 도로를 걷고 있는데 솔직히 차들이 휙휙 다녀가지고 좀 많이 무섭습니다. 차가 막히는 이유가 그 주차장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기 우리 도로, 저기 여기 도로에다 댔잖아, 전부 다. 도로에다가 차가 다 막고 있으니까 안 되는 거지. 여기를 다 지금 먹거리 장터로 쓰고 있는 거 아니요. 요거 주차장, 여기 주차장, 여기 또 쌀 그 파는 그 행사장으로 쓰잖아, 주차장을.
다음은 쌀시장입니다.
다 돌아보시고 오세요.
가격대가 10kg당 37,000원에서 38,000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축제를 방문하여 쌀을 구매하는 것이 정말 이득일까요? 방문 시민분께 여쭤봤습니다.
쌀 가격에 대해서는
10kg에 뭐 37,000원, 20kg에 뭐 73,000원 이렇게 책정이 돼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이거 인터넷이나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는 그 쌀 가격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 차를 끌고 와서 시간 낭비하고 기름값 들어가고 하고.
이거는 뭐예요?
요거는 이제 여기 쌀로 만들었다는 그 빵인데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사는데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직접 검색해봤습니다.
인터넷 쇼핑몰 사이트 검색 결과 비슷합니다. 사람이 많이 모이는 축제 장소에 비해 주차 가격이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오후 7시부터 시작된 등불 축제 현장입니다.
어르신 혹시 여기 주민이세요?
예, 예.
축제하면은 많이 안 시끄러우세요 혹시?
들리기는 이 아파트설 시끄럽다고 그런다고. 여기도 시방 민원이 들어왔다는 건.
아무래도 밤에 진행하는 등 축제이다 보니 어느 정도 소음이 발생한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한참 돌아다녔는데 여기 화장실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화장실이 어디 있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등축제 2년째인데 그런 시설이 없어요. 편의시설, 화장실 이런 것도 잘 없는 거. 우리도 화장실 쓰려면은 커피 좀 먹고 그 가서 이제 사정해서 이제 그 가서 먹고 그래.
주차 어디다가 해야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제일 저도 주차할 데가 없어갖고 이 안에 넣어놨거든요.
이렇게 르데스크가 직접 지역별 축제 현장에 잠시 다녀와 봤습니다. 보다 나은 지역 축제를 위해 몇 가지 개선점을 추려봤습니다. 제시한 개선점이 고쳐져 다음에는 지역시와 지역 주민분들의 조금 더 풍요로운 지역 축제가 되길 기대하겠습니다.